안녕하세요. 지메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선교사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지금 미국은 이천십육 년 대선을 위한 예비선거가 진행되고 있고 최종적으로 남아있는 대통령 후보자들에 대한 논쟁이 계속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성경에 적혀있는 국가의 지도자에 대한 기준을 성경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다스릴 지도자들에 대해 어떤 기준을 갖고 계실까요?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는 교회 지도자들에 대해서만 성경적 기준을 말씀하시고 또한 그렇게 살아갈 것을 요구하시지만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그런 요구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은 출애굽기 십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 얼마나 확고한 자격과 요건들을 요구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의 이천 년 역사 속에는 헌법 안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리를 가장 큰 권리로 적어놓을 만큼 성경적 요구를 따라 지도자를 뽑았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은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통과하던 중 장인 이드로를 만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드로는 모세에게 이러한 중요한 충고를 해줍니다. 그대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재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이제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스린다는 것은 그것도 최소한 이백만 명은 좋게 되었을 그런 많은 수의 사람들을 혼자서 감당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와 함께 백성들을 다스릴 사람들이 필요했었고 모세는 신실한 장인 이드로를 통해 지도자 선출에 대한 위대한 조언을 듣게 됩니다. 이드로를 통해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재덕이 겸전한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지금의 말로 정리할 때 다음에 다섯 가지의 기준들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능력 있는 자에게 투표해야 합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다스릴 능력 있는 자를 뽑았습니다. 히브리 원어에서는 능력이란 맡겨진 일을 완수할 만한 능력에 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 국가의 지도자를 뽑고자 할 때 그 사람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완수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대통령에게 주어진 책임을 완수하는 데 적합한 배경과 경험, 지식, 판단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러면 그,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의 그동안의 정치적 전력과 삶의 열매를 통해 볼 수 있겠지요.
그는 미국의 가장 높은 헌법에 대한 자세한 이해가 있는지, 그리고 그 원칙들을 충실히 지키려고 그동안 노력해 왔는지, 혹시라도 이 사람이 이 나라의 최고의 법에 대한 존중이나 이해가 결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부분은 없는지, 시민을 보호하고 정치적 결정에 있어서 확고하고도 일관성을 유지한 전력이 있는지, 아니면 행여라도 말만 화려하게 잘하고 늘 정치적으로 타협하지 말 것까지 타협해 왔는지 우리는 확인하고 분별해야 합니다. 둘째, 인격이 갖추어진 자에게 투표해야 합니다. 능력이 있는 자, 곧 재덕이 겸전한 자에 대한 또 다른 의미에는 고상하고 강하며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자격에 대한 판단을 하려면 단기간이 아닌 그의 생애에 걸친 도덕성과 행동들에 대한 평가가 요구됩니다. 그가 개인적으로나 결혼생활, 가족, 그리고 직장생활에 있어서 경건한 성품으로 살고 있는지, 우리 자녀들이 그를 통해 본받을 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만일 이 질문들에 대한 그의 삶의 열매들이 건강하지 못하고 썩은 것들, 덜 익은 것들이라면 당연히 그는 미국의 대통령이 될 만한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자기 스스로를 높이고 말을 화려하게 잘해도 돈이 많아도 그들의 삶의 열매는 거짓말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격에 있어서 국가의 지도자가 될 사람은 또한 그가 여러 사람들 앞에서 남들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말하는지, 그가 정치적 경쟁자들을 사설의 비방하거나 모욕하지는 않는지, 혹은 경쟁자들과 뜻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도 그들을 향해 그리고 그들에 관해 정중함을 잃지 않는 사람인지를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한 국가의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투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니라면 공무를 집행하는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고 성경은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미국의 크리스찬들이 너무나도 타협적인 성경적 가치관을 가졌다는 것을 이번 공화당 후보자 지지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수주의라고 하는 사람들이 도저히 뽑으면 안 될 후보자를 지지하는 것을 볼 때 보수주의자는 의미가 얼마나 탈색되었는지, 또한 미국 안의 성경적 가치관의 수준이 얼마나 낮아졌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기준은 사람들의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것이기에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기준은 성경에만 계속 입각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 경외의 히브리어 의미는 존경과 경배, 또한 최고의 권위에 있는 분, 즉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경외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나의 대통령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 물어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확고하게 경외하고 있다는 증거를 늘 보여주고 있는지, 아니면 그 경외함이 자신만의 주장인지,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익숙함이 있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신뢰성이 있는 자에게 투표해야 합니다. 진실무망하다고 번역된 히브리 원어의 뜻 안에는 진실되고 흔들리지 않으며 신실하고 충성되고 믿을만하며 꾸준하고 안정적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그 사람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고 꾸준한지, 그 사람은 언제든 믿을만한지, 그리고 그 사람은 진실의 말을 할 때 그 말로 인해 어떤 결말을 맞을지 상관없이 자신의 약속을 용감히 지키는 사람인지, 아니면 시시각각으로 중요한 사안에 있어서 자신의 개인적 욕심에 따라 자주 그의 입장이 변하는지 등등을 꼭 알아봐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선거 전의 공약을 당선 후에도 지켰는지, 아니면 당선이 된 후에는 이전의 공약들을 헌신짝처럼 버린 사람은 아닌지, 후보자들의 정책 전략이 어떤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돈 문제에 있어서 깨끗한 자에게 투표해야 합니다. 백성을 다스릴 지도자는 재정적으로 타락했던 흔적이나 비난이 없어야 하고 청렴해야 하며 뇌물받기를 싫어하고 또한 뇌물을 거부하는 자여야 합니다. 따라서 정부에 속하여 시민들을 섬기게 될 사람은 당연히 재정적인 것에 있어서의 부당함이나 타협 같은 것을 경멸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돈으로 정치적 이득을 취하거나 아니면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돈으로 매수될 수 있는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 이미 투표자들의 선거 안내서를 마련하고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대통령 후보들에 대하여 같은 견해를 갖고 있지는 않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사람의 만든, 사람이 만든 기준이 아닌 반드시 하나님의 기준에 의하여 후보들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위와 같은 다섯 가지의 백 퍼센트 합한 자를 찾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역사를 볼 때 대통령 선거 때마다 위와 같은 성경적인 가장 높은 기준을 가지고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인정할 수 있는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성품과 능력을 가장 많이 소유한 사람들을 뽑아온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팔 년간 대통령이 잘못 선출되면 국가가 얼마나 핍절해지고 망하는 길에 들어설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의 살 미래, 대통령이 모든 것을 다 고치고 회복시키지는 못하지만 어떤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이 되냐에 따라서 적어도 미국 안에 무너진 성경적 기초, 기초들을 바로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이 바로 세워지면 미국이 다시금 축복의 땅이 될 수 있으며 우리 자녀들의 다음 시대에 좀 더 건강한 미래를 보장할 수 있기에 미국의 회복을 위해 싸워줄 대통령이 뽑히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꼭 기도하시고 후보자들의 전력을 보시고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보시고 성경적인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자격에 합당한 후보자를 뽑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여 선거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티비넥스트 닷 오알지에 가시면 후보자들의 가치관과 그들의 정치적 전력을 조사한 결과들이 있으니 꼭 참조하시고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